자기의 인생도 제대로 준비하지도 않으면서, 그리고 내지는 자기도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지도 않았으면서 자식한테 많은 것을 투영을 하면서 그것을 실현이 되기를 바라는 것이 가장 큰 잘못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과연 그게 바람직한가? 본인이 분명히 이루지 못한 것을 자녀에게 푸시를 하면서, 그리고 내지는 본인 경제력도 안 되면서 아이들에게 푸시를 하면서 그 결과값이 안 나온 것에 대해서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내가 아무것도 나는 한 것도 없이 너를 위해서 모든 에너지를 쏟았는데 네가 이렇게 할 수가 있냐 라고 한다 그러면 그거는 정말 바람직하지 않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모두가 최악의 상태로 빠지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경제력도 중요한 부분이 있고요. 앞전 세대 같은 경우는 경제력이 안 되더라도 입신양면 하는 데는 자기 개인의 노력이 상당히 컸었는데, 지금은 두 가지가 다 겸비가 될 때 확실히 효과가 더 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런 것도 한번은 잘 생각을 해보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압구정 현대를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허세를 부리면서 여기에 어떻게 해서든지 빌붙어서 학군지에 다닌다고 했었을 때 과연 이 본토에서 원래 살았던 요 지역에 살고 있던 사람들하고 우리 아이가 베스트 프렌드가 될까? 나는 월세든 전세로 해서 요쪽에 빌라 어디에 요쪽에 빌라 또 한 구탱이 들어가면 빌라 있잖아요. 거기에 살면서 이들하고 친구가 될까? 저는 좀 그게 많이 어렵지 않나. 그리고 설령 친구가 되더라도 이게 그렇게 내 아이가 자존감이 낮은 상태에서는 서로 친구 관계가 될까? 반대로 학원을 다니면서 나는 나대로의 자존감이 되게 높은 상태인데 여기도 여기 나름의 자존감이 있는 상태에서 서로 간의 교류가 있어서 서로 간에 서로 합이 맞아서 내지는 뜻이 맞아서 친구가 되는 경우도 있지만, 한쪽은 이미 자존감이 무너진 상태에서 이쪽에 살면서 같이 한 반에 있으니까 그들이 친구다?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은데요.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저는 차라리 강북에 사는데, 강북에 뭐 이런데 어디 아파트 하나 살아요. 근데 건물 40억짜리가 있어서 거기서 매월 월세가 나와. 그리고 건물 그렇게 월세도 나오고 나 직장도 있고 괜찮아. 그런 거랑 여기 압구정 현대 한 채 갖고 있어. 자기 살고 있는 집이죠.
학교 좋은 데 갔어. 그러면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삶이 어떨까요? 이런 것도 한번 같이 비교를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똑같은 자산이 50억이 있다고 쳤을 때 압구정 현대 50억짜리 아파트 한 채를 갖고 있는 거고요. 다른 누군가는 40억짜리 건물을 갖고 있고 10억짜리 아파트를 강북에 살고 있어요. 요 섹터 안에서 서로 간의 움직임이 서로 빈번한 관계에 놓여 있는 관계에서 여기에서 40억짜리 건물을 갖고 있고 40억에 또 10억에 아파트도 있어요. 강북에 사는데, 그죠? 요 강북에 사는데 반대로 여기 50억짜리 아파트 있어요. 압구정 현대 50억짜리 아파트. 어느 게 더 나을 건가는 각자의 판단이기도 하고 멋이기도 하고 하겠지만은 쭉 살아간다고 했었을 때 이 둘 집안의 자식들이 친구가 된다고 했었을 때 이쪽 꿀릴 게 없죠. 예, 이쪽 꿀릴 게 없어요. 근데 요렇게 해서 요렇게 들어가서 압구정 현대를 산다라고 했었을 때 내가 내 부모로서 직업과 이런 것들이 이 컨디션을 50억을 유지할 수 있는 컨디션인가? 버틸 수 있는 그런 내 준비가 되어 있나? 이런 것들을 생각해보면 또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못 버티고 내가 먼저 튀어나올 수 있어요. 자식들은 여기 살고 싶다고 하지만. 그런 생각들도 한 번쯤은 해보는 게 맞지 않나. 똑같은 50억인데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갈 것인가 고민을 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 되게 어려운 문제 같지만 또 한편으로는 욕심 안 부리고 그리고 내가 내 컨디션을 제대로 파악하고 그거에 맞게끔 어떤 방향을 가겠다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본인 자체가 그렇게 뛰어나지도 않고 그런 경험도 해보지도 않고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과욕을 부려서 뭔가를 한다라고 한다 그러면 결국에는 그거 망가지지 않을까. 반대로 이렇게 해서 친구가 강남에 있는 친구가 생겼어요. 그러고 나서 이 자식 세대에 가서는 요쪽 문화, 양쪽 문화에 다 경험을 해보니까 내가 강북 사는 것보다 강남 사는 게 훨씬 낫고 이 재력들을 바탕으로 해서 나 강남 사는 게 맞는 것 같아. 자식이 그 선택을 하면 그 선택에 존중을 합니다. 그리고 50억짜리 압구정 현대 사는 친구와도 계속 친구를 유지를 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좀 한번은 잘 냉정하게 생각을 해보면서 친구를 만들어준다는 게 부모 욕심에 의해서 친구를 만들어주는 거 아닌가?
내가 가이드를 제공한 게 아니라 내가 임의적으로 친구를 만들겠다고 내 욕심에 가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보는 것도 방법인 것 같습니다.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리고 성년이 돼서 친구는 계속 만들어지고 만나고 헤어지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계속 꾸준히 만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중간에 만났다 헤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그렇게 됐는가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퀴즈는 여기까지 하고 오늘 이제 어린이대공원 임장 관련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